자, 여러분들 회계 순환 과정 중에서요. 이제 우리가 그 계산 문제를 우리가 분개가 대부분인데 가끔씩 이제 계산 문제를 풀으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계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분개를 풀면 분개로 계산 문제를 푸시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우리가 T계정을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우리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회계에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하고 비용 있죠. 우리가 우리 회사 이익이 올해 연도에 1억이래요. 우리 회사의 이익이 올해 연도의 이익이면 내년도에는 이익이 다시 0부터 출발해요. 다시 0부터 출발하는데, 만약에 우리 회사의 이익이요. 우리 회사의 자산부채 자본, 우리 회사 내가 만약에 우리 회사가 올해 연도 말에 현금이 100억 있대요. 그럼 내년도 1월 1일 되면 현금이 0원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100억으로 그대로 출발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자산, 부채, 자본, 이걸 우리가 재무상태표 계정이라고 하죠. 얘네들은 다음 연도로 넘어가는 걸 이월이라고 해요. 이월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수익하고 비용은 손익계산서 계정이죠. 이 손익계산서 계정은 이월이 되지 않습니다. 아시죠? 그러면 우리가 수익하고 비용은 이월이 안 되는데 자산부채 자본은 이월이 되니까 그 이월을 시켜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 이월 시키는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산 문제도 대비하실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 자, 어떻게 하시냐? 일단은 우리가 자산부터 해볼게요. 자, 우리가 자산 계정인데 여기에서 이 자산 계정은 우리가 현금이라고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자산에서 현금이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현금은 자산이니까 증가가 차변이고요. 감소가 반대편 대변입니다. 그죠? 그리고 중요한 게 현금은 자산이니까 자산이면 잔액이 차변에 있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우리 회사가 현금이 증가했대요. 그럼 현금 자산의 증가는 차변으로 가겠죠? 차변에 현금의 증가가 여기 XXX는 그냥 우리가 회계에서요, 금액을 단정 지을 수 없을 때 XXX라고 하고요. 교재에서도 XXX라고 많이 써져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 XXX라고 하면 만약 문제에서 현금이 10억이 증가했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XXX에다가 10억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자, 우리 회사 만약에 현금이 올해 연도 1년 동안 얼마가 증가했냐면 10억이 증가했대. 10억. 10억이 증가했고요. 자, 근데 현금이 증가하지 않고 나머지 감소했대요. 감소가 얼마 있냐면 8억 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자산은, 현금은 자산이니까 차변, 감소는 반대편 대변이죠. 그래서 대변에 현금이 8억이 감소돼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2022년 12월 31일에 현금의 잔액은 얼마냐면, 좀 칸이 모자란 관계로 다시 쓰도록 할게요. 자, 2022년 12월 31일 현금 잔액은 네, 2억이고요. 얘는 차변입니다. 동의되시겠죠? 근데 우리가 보세요. 2022년 12월 31일 24시 00 하고요. 2023년 1월 1일 00시 00은 일치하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요. 2022년도를 당기다라고 하면은 2022년 12월 30일은 당기 기말, 말이다라고 하고요. 2022년 1월 1일은 당기 입장에서 2022년도 입장에서 내년도니까 차기가 되겠고, 차기 1월 1일이니까 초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회계 입장에서는요, 당기 말하고 차기 초는 같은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반대로 만약에 어떤 올릴까요? 만약에 2023년이 당기라고 해볼게요. 2023년이 당기면 당기 초하고요. 2023년이 당기면 2022년도는 전기 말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당기초와 전기말은 같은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시험에 전기말이라고 주면 당기초를 주는 거고요. 만약에 당기초다라고 하면 전기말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례에서는 우리가 요때 우리가 현금 잔액 있죠. 현금 잔액 있잖아요. 2022년 12월 31일 현금 잔액 2억을 2023년도 1월 1일자에 현금 잔액이 2억부터 다시 출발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근데 잔액은 차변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장부를 마감하거나 그럴 때 차변하고 대변은 일치해야 되거든요. 그럼 차변하고 대변은 일치해야 되니까 지금 차변은 10억인데 대변은 8억이니까 안 맞죠. 그럼 2억이 빵꾸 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차기 이월이라고 대변에 표시해. 기말에. 기말에 우리가 현금 잔액이 당기말 있죠. 여기 당기말이죠. 2022년도가 당기라고 하면 당기말에 현금 잔액이 2억이 차변에 있잖아요. 그걸 단지 장부를 마감, 이거를 어디로 넘겨줘야 되냐면 2023년도 1월 1일로 넘겨줘야 돼요. 넘겨줄 때 내년도로 넘겨주는 거니까 우리가 차기 이월이다 라고 하겠죠. 당기라고 하면 내년도로 넘겨야 되니까 차기 이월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대변이 빵꾸 나잖아요. 빵꾸 나는 대변에다가 내년도로 2억을 넘기겠다 표시만 하는 거지 실제로 기말의 잔액이 대변에 있는 게 아닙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만약에 이제 2023년도가 됐어요. 2023년도에 얘가 현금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2023년도에 현금은 자산이니까 차변이 증가하고 감소가 대변이 되겠죠? 그러면 2023년도 기초에는 현금 잔액이 얼마로 출발하려면 2억으로 출발할 거 아니에요. 여기 기초에 여기에 2억으로 출발을 하는 겁니다. 2억으로 출발하는데 다시 2023년 1월 1일 입장에서는 얘가 만약에 2023년도가 당기라고 해볼게요. 그럼 당기의 초 입장에서는 2022년 12월 31일로부터 넘겨받은 거죠.
넘겨받았으니까 전기로부터 2월 넘겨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전기 2월, 전년도로부터 넘겨받은 1월이요. 전년도로 넘겨받은 현금 잔액이 차변에 2억 있다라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자산, 부채, 자본은 내년도로 이월을 시켜야 돼요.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는 차기 1월 1일로 넘겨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장부를 마감을 할 때는요, 빵꾸 나는 곳에다가, 예, 빵꾸 나는 곳이 자산이면 대변이잖아. 2억을 적어서 마감하고, 그 다음 2023년도 1월 1일이 되면 전년도로부터 현금을 넘겨받은 게 2억이잖아요. 그럼 2억의 잔액은 차변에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시겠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럼 부채하고 자본 가지고 또 설명해 볼게요. 자, 부채하고 자본 가지고 또 설명을 하면, 자, 이제 부채부터 보시죠. 자, 부채 보시면은, 자, 부채는 여러분들 여기 녹색으로 해볼까요? 여기. 자, 부채는 증가가 대변, 감소가 반대편 차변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증가는 대변이니까 여기에 부채가요, 10억이 증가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감소가 차변에 8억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면 부채 2022년 12월 31일에 부채의 잔액은 2억이고요. 얘는 대변 잔액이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대변 잔액인데 이 2022년 12월 31일 부채 잔액 2억을 2023년도 1월 1일자로 예, 우리가 이월을 시켜야 돼요. 이월. 그럼 2022년 얘가 만약에 당기다라고 하면 당기 말 걸 차기 초로 넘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차기로 넘기겠다라고 해서 차기로 부채를 2억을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 2023년도 1월 1일 입장에서 부채 잔액이 2억이 되는 거죠. 되세요? 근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장부를 마감할 때 차변하고 대변 잔액이 이렇게 10억하고 10억으로 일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어디가 빵꾸 나냐면 차변이 빵꾸 나잖아요. 빵꾸 나는 차변에다가 어떻게 적냐면 기말에 빵꾸 나는 차변에다가 2억 이렇게 적어요. 근데 얘도 말씀드리지만 기말의 잔액이 차변에 있는 게 아니라 부채는 잔액이 대변에 있는데 장부를 마감하기 위해서 그냥 빵꾸 나는 곳에다가 2억, 2억이 있습니다 라고만 그냥 차변 대변 맞춰주기 위해서 표시하는 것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해되세요? 그냥 내년도로 넘겨주겠다 2억을. 근데 지금 차변이 빵꾸 나니까 차변에 2억 적는 거고요. 그러면 다시 이 차기로 이월된 거는 2023년도 입장에서 부채가 대변이 증가고 차변이 감소죠. 그럼 우리가 2023년도가 당기다라고 하면 얘는 전년도로부터 넘어온 거잖아, 2억이. 전년도로부터 넘어온 거니까 대변에 전년도로부터 넘어온 잔액이 기초에 2억이 있다. 여기서 다시 출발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고. 네. 쉽겠죠? 자, 그 다음에 자본 해볼게요. 자본. 자, 자본. 자, 자본은 대변이 증가, 차변이 감소가 되겠죠? 그리고 자본의 증가는 대변에 또 마찬가지로 10억이라고 가정해보고요. 자본의 감소는 차변에 8억 있는 거죠. 8억. 그러면 2022년 12월 31일에 자본의 잔액은 2억이 있는 거고요. 항상 우리 잔액은 있어야 될 곳에 있으니까 자본의 잔액은 기말에 얼마에 어디에 있냐면 대변에 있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2022년 12월 30일 입장에서 2023년 1월 1일자로 자본 잔액을 넘겨줘야 되겠죠? 그럼 2022년에 당기다라고 하면 차기 2월로 이렇게 2023년 1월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빵꾸 나는 곳이 차변이니까 여기에다가 차기로 2억을 넘기겠다라고 빵꾸 나는 곳에 표시하면 차변이 10억, 대변도 10억이니까 차변 대변을 맞춰서 장부를 마감하겠죠.
이해되세요? 근데 반대로 그러면 우리가 2023년도 입장에서는 자본이 증가는 대변, 감소는 차변이잖아요. 그러면 2023년도 1월 1일 자본 잔액은 계속 2억이 되겠죠. 넘겨받으니까 대변 잔액이고요. 그러면 2023년도가 만약에 얘가 당기다라고 하면 2023년도 입장에서는 당기다라고 하면 2022년도 전기로부터 넘겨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전기로부터 우리가 2억을 넘겨받았다라고 해서 대변에 전기 2월 여기다가 2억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예요. 여기 우리가 자, 자산, 부채, 자본은 2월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2023년도를 당기라고 해보면 2023년도를 당기라고 해보면 2022년 12월 31일 잔액을 2023년 1월 1일로 넘겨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기말에 차변 대변 일치시켜줘야 되니까 빵꾸 나는 곳에 기말을 적고요. 기말에 다음 연도로 넘겨주겠다라고 해야 되니까 빵꾸 나는 곳에 적고, 그러면 우리가 올해 연도 1월 1일 입장에선 전년도 12월 31일로부터 넘겨받는 거니까 기초의 잔액은 본래의 위치에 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걸 꼭 외워주셔야 돼요. 기말 잔액은 빵꾸 나는 반대편에 있고요. 기초의 잔액은 출발점이 본인 위치니까 본인 계정이 있는 쪽이다. 요게 핵심입니다. 이거를 꼭 좀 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손익계산서 계정은 수익비용은 다음 연도가 되면 다시 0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회사의 이익이 내년도 되면 다시 0부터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수익하고 비용은 2월이 되지 않으니까 기초하고 기말이 없다라는 것도 꼭 암기를 해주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계의 순환 과정인데요. 여기는 페이지는 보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나중에 저희 학원에서 회계 1급 교재 받으시면 여기 있습니다. 자, 뭐냐면 일단 우리가 회계상 당기 중 기준이다라는 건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얘기예요. 자, 우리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거래가 발생하면 분개장에 분개를 끊고요. 총계정 원장에 전기를 합니다.
전기를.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12월 31일 날 요 결산이 중요한데, 우리가 12월 31일이 되면 보고기간 종료일이다라고 해서 주주하고 채권자들한테 유용한 정보 제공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회사의 뭐 건물이 시가가 100억이 됐다라고 100억이라는 정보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12월 31일에 무언가를 수정하는 분개, 수정 잘못돼서 수정하는 게 아니라 12월 31일자 정보 알려주는 거예요. 12월 31일에 무언가를 수정하는 분개를 기말 수정 분개다라고 하고요. 또는 12월 31일은 결산이니까 결산 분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되세요? 근데 우리가 12월 31일 날만 끊는 분개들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기말 수정 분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기말 수정 분개를 끊기 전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우리가 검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시산표라고 있죠. 여기에 시산표라고 있는데 왜 이래? 여기 시산표가 뭐냐면 차변하고 대변 있죠. 차변과 대변이 내 금액이 일치하는지를 검증하는 표입니다. 자, 검증하는 표예요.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차변하고 대변이 같아야지만 오류가 없다라고 했죠. 그럼 차변, 대변의 금액에 오류가 있는 상태에서 12월 31일자 분개를 끊어버리면 또 오류에다가 무언가를 하니까 계속 오류가 발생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말 수정 분개를 하기 전이죠. 여기 다시 하면 여기 기말 수정 분개를 하기 전이잖아요. 전. 그래서 여기를 수정 전 시산표라고 합니다. 기말 수정 분개를 하기 전 차변 대변과 금액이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그럼 일치하면 이제 기말 수정 분개 12월 31일자에만 하는 분개를 하는 거예요. 하고 이제 그 기말 수정 분개가 추가가 됩니다. 만약에 수정 전 기말 수정 분개가 추가가 되면 기말 수정 분개를 한 후에도 차변하고 대변이 일치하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걸 뭐라고 하냐, 우리가 수정 후 시산표다라고 해요.
그럼 이제 차변하고 대변의 금액이 맞았어요. 수정 후 시산표에서도요. 그러면 이제 장부를 마감합니다. 그럼 장부를 마감할 때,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뭐냐면 우리 회사가 3기랍니다. 우리 회사가 지금 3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우리 회사가 1기 때는 이익이 30억이고요. 2기 때는 우리가 이익이 아니라 손실이 20억이고요. 그 다음에 3기 때는 이익이 40억이래요. 그럼 우리가 3기의 이익, 여기다 적어보면 3기의 이익은 얼마냐면 40억이지만 3기까지는 누적이죠. 3기까지의 이익은 얼마냐면 50억인 거잖아요. 30억에서 손실 20억 봤으니까 여기까지 이익까지 하면 10억. 다시 3기에 이익 40억 났으니까 3기까지의 이익은 50억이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이 이익이 쌓여져 있는 거죠. 이익이 쌓여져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익잉여금이라고 합니다. 이익잉여금. 그럼 우리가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배당을 줄 때요, 요 이익잉여금 가지고 줘요. 마치 우리가 배당을 곳간에 있는 곡식을 준다라고 하면 곳간에 있는 곡식이 올해만 쌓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쌓여져 있을 거잖아요. 그걸로 배당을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이익이라는 건 이월이 안 된다라고 했죠. 이월이 안 되니까 그냥 3기의 이익은 40억인 거예요. 3기의 이익은 40억인데 우리가 이익 잉여금은 까지의 이익이니까 이익의 누적액입니다. 이 이익의 누적액은 여기는 파란색 이 세 개를 더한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익이 나와야 이익잉여금이라는 게 나올 수 있고, 이익은 이월이 안 되니까 이익은 이익이 나오고 이익잉여금으로 이렇게 이익이 이익잉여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장부를 마감할 때는 손익계산서 계정, 이월이 안 되니까 이월이 안 되는 손익계산서 계정을 마감을 해요. 그럼 손익계산서 계정에서 이익이 나오겠죠. 그 이익을 우리가 요 이익잉여금이 뭐냐면 자본이거든요.
우리 회사가 계속해서 누적적으로 벌었으니까 내게 여러분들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익의 누적액인 이익잉여금이 자본이거든요. 그럼 자본은 이월이 되죠. 이월이 되니까 이 이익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냐면 재무상태표에 있는 자본에 이익이 쌓여져 있는 이익잉여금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손익계산서 계정에서 이익이 나오면 재무상태표 계정에 이 자본 내 이익잉여금으로 집어넣는 과정을 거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나요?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용자들한테 알려주는 재무제표를 작성해요. 그럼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이렇게 가시면 돼요. 왜냐면 일단 자, 우리가 손익계산서 계정부터 먼저 마감하니까 손익계산서를 먼저 작성하고요. 그럼 이 손익계산서의 이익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냐면 이익잉여금으로 흘러 들어간다라고 했죠. 근데 이 이익잉여금은 우리가 회사가 이익이 쌓여져 있는 거고 이거 가지고 배당이나 상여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특별한 보너스 상여금을 주는 재원이기 때문에 이 이익잉여금을 관리하는 보고서가 필요해요. 그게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에서 이익이 나오면 그걸 이익이 쌓여져 있는 자본 쪽에 이익잉여금으로 보내고 그 이익잉여금만을 벌도록 관리하는 게 여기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재무상태표는 이제 자산, 부채, 자본을 포괄적으로 다 관리하는 거니까 그래서 재무상태표가 나중에 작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순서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